약간 더 브로큰암의 옷을 좋아할 것 같은 그런 연예인들로 비유를 하자면은 뭔가 이동희 씨나 아니면은 코드쿤스트 씨, 약간 이 두 분이 이 샵의 색깔이랑 잘 맞고.
Clap along if you feel like a room without a roof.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아빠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7월이 됐네요. 여러분들은 7월 하면은 뭐가 떠오르나요? 아무래도 직장인분들은 가장 강력하게 떠오르는 것은 바로 여름 휴가이지 않겠습니까? 올해는 다들 코로나 때문에 아쉽게도 우리가 해외여행은 갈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컨텐츠를 준비를 했습니다. 빠밤. 오늘의 컨텐츠는 파리에 있는 한 편집샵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여러분들 다들 하나쯤은 그런 거 있으시죠? 나만 알고 싶은 맛집이라든지 나만 알고 싶은 그런 음악. 저한테는 이 샵이 나만 알고 싶은 그런 편집샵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워낙 너무 유명해져서 아마 쇼핑을 좋아하고 파리를 다녀오신 분들은 다들 이 샵을 알 것 같은데, 아직까지 모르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제가 영상을 통해서 같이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 있는 샵은 파리 마레지구 더 브로큰암이라는 편집샵인데, 파리에서 가장 떠오르는 편집샵 하면은 꼴레뜨였죠. 하지만 꼴레뜨가 없어지면서 저는 파리 하면은 이 편집샵이 가장 먼저 생각이 나더라고요. 더 브로큰암 같은 경우는 요즘 굉장히 핫한 브랜드들도 많이 있지만 이 샵의 특징이 확실하게 있습니다. 이 샵에는 굉장히 핫한 마르지엘라나 프라다, 발렌시아가, 라프시먼스 이런 것도 있고요. 엄청 잘 나가는 브랜드는 아니지만 매니아층이 두껍고 굉장히 꾸준하게 인기가 있는 아픽스라든지 키코라든지, 예전에는 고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이키 콜라보 제품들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 샵이에요. 오프화이트 더텐 시리즈가 다 출시를 했었고 마스야드 2.0도 나왔던 샵입니다. 그만큼 굉장히 프랑스에서 유명하고 인지도가 있는 편집샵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갔을 때 영상을 찍었었거든요. 그래서 그 영상을 보면서 어떤 샵인지 우리가 살짝 느낌만 한번 보도록 합시다.
네, 파리에서 제가 두 번째로 좋아하는 샵에 왔습니다. 더 브로큰암이라고 이제 마레주구에 위치한 샵인데 여기가 진짜 감각적인 제품들이 정말 많아요. 보시면은 여기 마틴로즈랑 나이키 콜라보 제품들이 있어요. 자, 파리의 멋쟁이들은 다 여기서 쇼핑하는 것 같아요.
꼴레트가 없어져서 너무 아쉽지만 파리에는 아직 더 브로큰암이 있습니다, 여러분. 진짜 여기 직원들도 진짜 감각적이고 너무 멋있어요. 와, 트리플 S도 50% 대박. 그리고 퓨전 스니커즈도 50%, 타비도 50%. 진짜 이쁜 게 너무 많아요.
여러분 좀 영상으로 어떤 샵인지 좀 느껴지시나요? 어쨌든 이때도 세일 중이었는데 지금도 이 샵이 세일 중이에요. 같이 한번 온라인에서 어떤 제품들을 팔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여러분 더 브로큰암 홈페이지에 들어와 봤습니다. 우선은 배경이 조금 심오한 그런 작품이 있네요. 근데 이 샵은 예전부터 그랬어요. 예전부터 뭔가 인테리어라든지 아니면은 직원들 옷 입는 거라든지 평범하진 않았습니다. 뭔가 좀 심오하고 약간 어둡고 다크한 그런 매력도 갖고 있는 샵이에요. 그래서 샵에 발행되는 제품들을 보더라도 릭 오웬스 같은 그런 조금 어두운 그런 매력을 갖고 있는 제품들도 굉장히 많았어요. 보시면은 일단 지난 제품들은 최대 70%까지 할인을 하고 있는데 일단 우리가 신상을 먼저 보고 그 다음 세일 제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전하네 브로큰암. 예전에도 그랬어요. 여기 서버가 굉장히 뭔가 느리고 답답해요. 예전에도 그랬는데 지금도 역시 마찬가지로 굉장히 느리네요, 서버가. 좀 이런 것 좀 개선을 해주지. 좀 우리나라 사람들 성격이 너무 급하잖아요. 그래서 조금 답답한 경향이 있습니다. 네, 한번 볼게요. 자, 일단 나이키 포스도 있고 뭐 프라다 제품도 있고 스톤 아일랜드 제품은 지금 세일이 또 들어갔네요. 그래서 원래는 $1000짜리가 지금 $600. 오, 근데 이거 제품 진짜 예쁘다. 스톤 아일랜드의 진정한 매력은 이런 아우터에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뭔가 조금 비싼 돈 주고 내가 스톤 제품을 좀 좋은 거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우터를 사는 걸 저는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소재라든지 색감이라든지 이런 워싱이라든지 굉장히 아우터에서 그 매력이 잘 나옵니다. 빛에 따라서 색감이 다르게 보인다든지 아니면 reflective라든지 그런 걸 굉장히 잘 활용하는 브랜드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백 포켓에 보시면은 이렇게 아웃 포켓이 달려있는 게 또 특징이네요. 그리고 뭐 나이키 에어맥스도 있고, 요거가 요번에 이제 재활용 소재로 만들어졌던 그 신발이었죠. 나이키의 핫한 제품들은 웬만하면 다 들어와요, 여기. 그리고 뭐 꼼데가르송 되게 특이한 제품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마르지엘라도 있고, 아월의 가시. 저 여기서 아월의 가시 득템 굉장히 많이 했었거든요. 대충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여러분들? 약간 좀 평범하면서도 평범하지 않은 그런 제품들이 굉장히 많고 좀 유니크한 아이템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뭔가 조금 이제 막 패션에 입문한 분들이 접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편집샵이고, 정말 내가 옷을 좋아하고 좀 내공이 있으신 분들, 그런 분들이 간다고 하면은 굉장히 득템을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샵 중에 하나입니다. 프라다 모자도 이쁘다. 네, 아식스도 있고요. 더스트, 라프시먼스. 이게 어떻게 읽어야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GR10K? 네, GR10K라는 브랜드가 있는데 국내에서는 이제 제가 알기로는 에딕티드에 들어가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 브랜드가 진짜 괜찮더라고요. 이 아우터도 이쁜 것 같고, 뭔가 조금 어떤 느낌이냐면은 techwear 느낌도 나면서 약간 아웃도어 느낌도 나는 그런 브랜드예요. 이거 이쁘다. 저는 반바지 짧은 거 안 좋아하고 이렇게 좀 긴 거 좋아하거든요. 이거 이쁘네요, 여러분. 마틴로즈 이 바지도 굉장히 이쁜데, 아, 내가 소화를 할 수 있을까? 너무 이쁘다. 약간 컨버스에 신으면 되게 귀여울 것 같아요. 보시면은 웬만한 제품들이 거의 다 이제 50%가 들어간 것 같아요. 와, 이거는 뭐야, 이거. 하, 너무 센데? 아, 이거 진짜 이쁜데 품절이네요. 이 자켓도 너무 이쁘다. 한번 세일 위주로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뭐 어떤 제품이 괜찮은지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 아픽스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진짜 이 브랜드가 여러분 바지 맛집입니다. 제가 가끔 컨텐츠로 소개를 했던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정말 아픽스 바지를 굉장히 잘 입고 있고 너무 만족도가 높아서 사이즈가 안 맞아도 저는 무조건 사는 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라도 경험 안 해보셨으면 경험해보시기 추천해드려요. 가격도 지금 세일해서 $65면 정말 괜찮거든요. 근데 아마 이 제품 제가 살 것 같습니다. 비슷한 아픽스 제품이 있는데 일단 핏이 제가 너무 좋아하는 그 핏이에요. 아픽스 브랜드가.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고 싶고, 국내에서는 아마 에딕티드 아니면 분더샵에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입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국내 매장도 가보시는 거 추천해 드릴게요. 사이즈가 라지밖에 없는데 괜찮아요. 네, 크게라도 입어야 돼요. 크게라도 입으면은 또 크게 입는 맛이 있습니다. 네, 캘빈 클라인도 있고 스톤 아일랜드 오버롤이네요. 귀엽다. 와, 이건 굉장히 기장이 짧네. 이 바지도 이쁘다. 이것도 뭔가 귀엽네.
이거는 스키복으로 나왔나 보다. 이것도 이뻐요, 여러분. 이 바지도 굉장히 이쁘고 이렇게 무릎에 이렇게 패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워레가시도 굉장히 옷을 사면은 만족도가 높은 제품 중에 하나예요. 원단이나 마감 정말 퀄리티가 높은 제품 중에 하나이고, 그리고 뭔가 그 아워레가시만의 그런 감성이 있어요. 그래서 뭔가 좀 감성을 추구하는 그런 분들이 있잖아요. 요즘은 마르지엘라는 너무 핫하니까 저는 아워레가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여기 샵만의 그런 모델 그 룩북 느낌이 있어요. 동양 한국인 모델도 많이 쓰고, 그리고 실제로 매장 내에서 셀러분 중에 한국인 셀러분도 계십니다. 그분도 옷 스타일이 너무 멋있어갖고 제가 정말 이분 진짜 옷 너무 이쁘게 잘 입는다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모델분도 한국분이 계세요. 여자 모델분. 물론 지금도 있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예전에는 있었습니다. 아, 이거 너무 이뻐, 이 바지. 사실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면은 핫바는 뭐 루이비통, 디올 이런 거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아, 물론 좋아해요. 좋아하는데 저는 아워레가시나 뭐 마틴로즈 이런 브랜드들 특히 더 좋아합니다. 근데 영상에서 제가 많이 소개를 안 해드리는 거는 대중적이지가 않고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크게 관심이 없을 것 같아서 제가 소개를 잘 안 해드리는 편이에요. 제 영상 조회수가 막 10만씩 막 나온다 하면은 당연히 이 제품이건 저 제품이건 다 이것저것 다 소개를 해드리고 싶죠. 하지만 제 영상 조회수가 그렇게 많이 나오는 편이 아니어서, 왜냐면 제 편집자를 또 따로 고용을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마틴로즈나 아워레가시 이런 건 자주는 소개는 못 시켜드리지만 그래도 가끔씩 소개를 할 기회가 된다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노락도 너무 이쁘고요. 이 두 개가 진짜 제일 이쁜 것 같아. 아, 옛날 고샤다. 진짜 이거 언제적 고샤냐. 아, 이때 저는 이제 텐코코에서 구매를 했었거든요. 와, 오랜만이다, 고샤. 일단은 컨텐츠를 일단 마무리하고 따로 한번 쇼핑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딱 보시니까 더 브로큰암의 색깔을 확실히 아시겠죠? 약간 더 브로큰암의 옷을 좋아할 것 같은 그런 연예인들로 비유를 하자면은 뭔가 이동희 씨나 아니면은 코드쿤스트 씨, 약간 이 두 분이 이 샵의 색깔이랑 잘 맞고 실제로 이분들이 입는 옷들이 약간 이런 느낌이 많은 것 같아요. 실제로 이동희 씨는 아워레가시도 굉장히 좋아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개인적으로 더 브로큰암은 나만 알고 싶은 그런 편집샵이었는데, 여러분들도 만약에 파리를 가시게 된다고 하면은 한 번쯤 들려보시면은 정말 만족하실 만한 그런 샵일 겁니다. 샵에 또 식당이랑 카페도 같이 붙어 있어서 간 김에 뭐 밥이나 커피 같은 거 마셔도 좋으니까 여러분들이 파리를 가신다면 한 번쯤은 꼭 들려보시는 걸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좀 여행에 마려운 그런 갈증이 조금이라도 해소가 됐고 재밌게 보셨다고 하면은, 제가 그동안 해외여행을 가서 유튜브에 올리진 않았지만 보관하고 있는 영상들이 조금 있거든요. 그런 영상들을 앞으로 컨텐츠에 조금씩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그래서 여행에 대한 그런 갈증이 조금이라도 해소가 됐으면 좋겠네요. 여러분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모두들 좋은 밤 되세요.